자, 우리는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넘어가고 있는 과도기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익숙한 것이 사라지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지만 이 새로운 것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보통 이런 이율배반적인 것들이 한데 섞이기는 어려운데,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익숙한 것 그리고 새로운 것이 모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모델은 BMW i5 엠 육십입니다. 자, 그래도 이제는 많은 브랜드들이 전기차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으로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있고, 기존에 있었던 내연기관 자동차를 발전시켜서 전기차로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후자에 가까워요. 내연기관과 전기차를 함께 만들다 보니까 이 내연기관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장점들이 그대로 반영이 되고 디자인도 통일성 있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 i5 디자인만 하더라도 사실 오 시리즈 디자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특징적인 디자인도 고스란히 담겨져 있어요. 남성적인 부분, 그리고 선이 강조된 디자인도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비엠더블유의 이 그릴이 굉장히 논란이 많이 있지만 이 신형 오 시리즈 아이 파이브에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가로형 그릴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것이 추가됐다면 이 그릴 테두리를 환하게 비춰주는 Iconic Glow가 적용이 돼 있어요. 이 부분은 앞으로도 비엠더블유의 새로운 시그니처로 전 모델에 계속 추가가 될 것 같습니다. 신형 오 시리즈는 오 미터가 넘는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엄청나게 커진 거고, 물론 배터리가 들어가서 그런 공간 확보도 필요했었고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길이를 늘린 것도 맞지만 어쨌든 밖에서 보이는 이런 위압감들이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뒷모습은 굉장히 세련되게 달라졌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램프가 굵게 들어왔었던 이 G-body 디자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거든요. 뭐 이렇게 얇게 트렌드에 따라서 바뀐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은 더 강렬한 것 같고, 엠 육십 모델은 뭐 리어 스포일러, 디퓨저, 이 M 퍼포먼스 파츠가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렬한 느낌까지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BMW 오 시리즈 i5, 이 어떤 것을 타든 나는 최신 비엠더블유를 탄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비엠더블유에 대한 소속감도 더 높아질 거고요. 자, 근데 메르세데스 벤츠는 eqe 모델, 새로운 모델을 많이 팔아야 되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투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eqe, 새로운 전기차를 타는 사람은 세련된 사람이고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이고 올바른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하고, 내연기관 e클래스를 타는 사람은 마치, 어, 꽉 막힌 사람, 보수적인 사람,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고 있어요. 새로운 모델을 어필하는 데는 분명히 이 전략이 효과적이겠지만 이런 것들이 쌓여서 결국에는 나중에는 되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더 옳다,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오 시리즈처럼 이렇게 동일한 디자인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엠 육십 모델은 뭐 숫자로도 아시겠지만 가장 고성능 모델이기도 하면서도 가장 비싼 모델입니다. 뭐 일억 삼천만 원 정도 되는 모델이에요. 그에 걸맞은 소재들도 고루 사용됐습니다. 특히나 이 스포티함, 강렬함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트림은 카본이 적용되어 있기도 하고요. 일억이 넘어가는 모델이다 보니까 오디오 시스템도 바우스 앤 윌킨슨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금속 재질로 그릴이 마감되어 있기도 합니다. 대시보드, 뭐 armrest, 시트에 사용되어 있는 가죽 질감도 굉장히 부드럽기도 하고, 바느질도 무척이나 꼼꼼하고 실도 상당히 두껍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어쨌든 이 값어치에 맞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최신 비엠더블유의 디자인 특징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는 디지털적인 요소와 아날로그적인 것이 적절하게 섞여 있다는 거예요. 이 자주 사용하게 되는 버튼, 내 손과 가까운 버튼들은 전부 아날로그적인 버튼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에 굉장히 많은 버튼을 가지고 있었던 비엠더블유인데 이제는 그 버튼을 전부 없애버리고 이 터치 스크린에 버튼을 전부 심어 놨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터치로도 조작이 가능하지만 이런 다이얼을 통해서 조작하는 것도 무척이나 간편하고, 비엠더블유는 이런 제스처 컨트롤을 굉장히 일찍이 도입을 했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메뉴를 컨트롤할 수 있기도 합니다. 자, 이제 자동차 안에서 이런 유튜브도 관람이 굉장히 쉬워졌고요. 뭐 전기차를 충전하는 동안 뭐 다양한 앱들도 활용이 가능하고 스마트폰과 연동을 해서 게임도 가능합니다. 이 게임 퀄리티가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것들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 뭐 저도 옛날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에게 그 비엠더블유의 실내라고 하면 언제나 그 주황색 빛깔로 모든 것들이 점등되던 시대였거든요. 이제는 너무나 화려해졌죠. 상당히 굵게 들어오기도 하고, 자, 이렇게 비상등을 점멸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색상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아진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만 아쉬운 게 뒷좌석은 그저 진짜로 간접 조명 수준, 이 정도로만 들어와서 이 아름다움이 연결되지 않는 거는 다소 아쉽습니다.
BMW는 대대로 가벼운 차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언제나 경쟁 브랜드에 비해서 같은 세그먼트라면 백 킬로그램 정도는 늘상 가벼웠거든요. 그런데 전기차 와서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비엠더블유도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그리 가벼운 자동차를 만들진 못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가볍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단순히 무게 대비 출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자동차를 조작했을 때 자동차가 얼마나 경쾌하고 빠르게 반응하느냐, 이런 것들이 체감이 더 확 오거든요. i5 이 엠 육십 모델 무게가 뭐 이 점 삼 톤, 뭐 이 점 사 톤, 아마 내연기관 자동차라면 이보다 무거운 자동차들은 아마 거의 롤스로이스급들 그 정도의 무게를 가진 자동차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무거운 자동차인데 가속을 하는 것, 그리고 차가 완전히 멈춰 서는 것, 그리고 방향을 트는 것, 이런 기본적인 동작들이 굉장히 즉각적입니다. 분명히 자동차의 무게가 높아지면 자동차가 코너에서 움직이는 모멘텀도 커질 거거든요. 그럼에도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너무나 코너를 빠르게 통과를 해버리는데 무서움이 없어요. 코너를 돌아나가는 느낌, 그리고 에이펙스를 통과하면서 가속을 해나가는 느낌이, 어, 과장을 조금 더 보탠다면 시뮬레이터 같아요. 게임 같아요. 그만큼 안정적이기도 하고 계산적이기도 합니다. 자, i5 엠 육십의 최고 출력은 뭐 환산하게 되면 육백십 마력 정도 됩니다. 육백십 마력. 사실 출력보다 최대 토크가 훨씬 더 경이로운데, 최대 토크는 무려 팔십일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살짝 넘어요. 여기에 전기차 특성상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부터 최대 토크가 발휘되기 때문에 이 순간적인 가속력은 훨씬 더 경이롭게 느껴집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뭐 제조사 기준으로 삼 점 팔 초예요. 저희가 테스트를 했을 때도 삼 점 팔 초 정도를 기록하는데, 이 지금 타이어가 초고성능 타이어는 아닙니다. 어느 정도 승차감과 마일리지까지 고려한 타이어이기 때문에, 어, 유에이치피 타이어를 장착했을 경우 조금 더 빠른 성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eqe 오십삼, 자, 이 에이엠지 모델 같은 경우는 이 i5 엠 육십에 비해서 최고 출력, 뭐 최대 토크 조금 더 높습니다.
뭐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도 살짝 더 빠른 편이긴 해요. 그런데 이미 육백 마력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는 그 차이를 느끼기 상당히 미미합니다. 그리고 육백 마력이 넘어가는 영역에서부터는 이 최고 출력보다는 어떤 순간에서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뭐 출발했을 때 가속, 그리고 이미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의 재가속, 여러 가지 상황에서의 가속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게 작용을 하거든요. 이 i5 엠 육십은 모든 순간에서 가속력이 월등합니다. 결국에는 내연기관 자동차도 엔진 회전수가 얼마나 이렇게 매끄럽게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가속 능력이 다르잖아요. 전기차도 얼마만큼 이 전기 모터의 회전력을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와, 이 i5 엠 육십, 그냥 i5의 기본 모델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 엠 육십 모델은 확실히 반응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이 들썩임이 워낙 심해서 그냥 이 들썩임만으로도 블랙박스가 작동을 합니다. 보통 뭐 일억이 넘는 자동차들, 고성능이 넘는 자동차들이 이 앞바퀴, 뒷바퀴 전부 뭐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에어 서스펜션으로 승차감 혹은 이 가변적인 상황에서 조금 대응을 유연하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 i5 엠 육십 같은 경우는 독특하게 이 뒤쪽 후륜 서스펜션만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적으로 coilover 서스펜션과 에어 서스펜션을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최근 BMW가 이런 방식으로 서스펜션을 많이 채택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충분한 이 연구 결과 데이터 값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과감한 시도를 하는 게 아닌가 싶고, 운동 성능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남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흔치 않은 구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남들을 뛰어넘는 굉장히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i5의 고속주행 안정감, 그리고 고속주행 상태, 그리고 뭐 저속도 마찬가지지만 전반적인 승차감은 너무나 뛰어난 편이에요. 승차감 측면에서는 칠 시리즈 쪽으로 한 걸음 더 가까워졌다. 단순히 크기만 칠 시리즈에 가까워진 게 아니라 이런 전반적인 능력 자체도 칠 시리즈 쪽으로 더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에요. 자, 이 정도의 퍼포먼스와 승차감, 아마 내연기관에서는 이 가격 내고 만들기가 너무나 어려울 겁니다.
아, 이 방지턱을 엄청 잘 넘습니다. 사실 전기차가 이 차체가 엄청나게 단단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 충격들이 간혹 이 실내로 유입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 포르쉐 타이칸을 이 독일에서 시승했을 때도 약간 롤 케이지 끼워 놓은 구일일 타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전기차들은 아, 확실히 많이 달라졌습니다. 무작정 부드러운 게 아니라 정말 딱 BMW 스타일로 서스펜션이 조율이 돼 있어요. 아, 그리고 또 굉장히 이 차가 스마트하다고 느껴지는 게, 자유로를 한참 달렸을 때에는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어도 구름 저항이 상당히 적게 느껴지도록 자동차가 이렇게 cruising을 순항하면서 쭉 나아가는 힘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렇게 도심 구간, 그리고 앞에 선행하는 차가 있을 때는 이 선행하는 차를 미리 알아차리고 그거에 맞춰서 이 브레이크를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굳이 one pedal driving 설정하고 뭐 여러 가지 세팅들도 많이 해야 되는 전기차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앞에 차 있으니까 앞에 차 지금 딱 눈금으로 가리키죠. 앞에 차가 이만큼 있어. 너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일정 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브레이크를 잡아줄게. 딱 이런 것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차가 지금 우연찮게 차선을 바꾸니까 제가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도 에너지 회생 제동 시스템을 걸지 않습니다. 그만큼 쭉 가라, 관성으로 최대한 멀리 가라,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아, 전기차는 한 달 전 전기차 다르고 한 달 후 전기차 다르거든요. 최신 전기차를 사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eqe 오십삼 에이엠지 모델과 비교를 하면 i5 엠 육십 모델이 eqe 에이엠지에 비해서 주행 가능 거리도 훨씬 더 길고요. 사실 주행 가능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발표하는 전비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전비 측면에서도 i5 엠 육십이 훨씬 더 우수한 면을 보입니다. 여기에는 전기 powertrain의 시스템도 역할을 하겠고 공기 저항 계수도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근데 eqe 모델들은 진짜 공기 저항을 최우선 한다면서 정말 매끈한 디자인을 쓰고 있는 반면 비엠더블유는 그냥 자신들만의 디자인을 계속해서 차용하고 있어요. 어찌 보면 이렇게 각이 날카롭게 져 있어서 공기 저항에 더 안 좋을 것 같지만 실제로 전비는 상당히 우수한 편입니다. 그리고 물론 eqe 에이엠지 모델에 비해서 이 i5 엠 육십이 한 백 킬로그램 정도는 조금 더 가볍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나 전비 측면에서는 이 같은 고성능 모델이지만 i5 엠 육십이 조금 더 우세한 면이 있습니다.
순간적인 가속, 뭐 최고 출력, 최대 토크를 떠나서 바퀴와 스티어링 휠을 통해서 전달되는 피드백, 그리고 powertrain의 반응, 이런 측면은 확실히 BMW가 내연기관에서부터 잘하던 그 장점을 고스란히 전기차로 가져온 느낌이라서 만약에 서킷에서 대결을 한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BMW 측이 훨씬 더 대응력이나 전반적인 랩 타임, 그리고 주행의 즐거움, 이런 쪽에서 우세한 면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